현실적 비뇨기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비뇨기훈련소입니다. 한번 하면 끝인 줄 아셨죠? 계획이란 게 원래 변동될 수 있습니다. 정관수술, 보통 정관을 묶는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사실은 정관을 묶고 자르고 지집니다. 정관수술은 영구적 불임 목적으로 진행되는 수술이라 이렇게 여러 번 차단을 해줘야 확실한 불임 목적의 수술이 완성됩니다. 한 번 할 줄 알았던 수술인데 이렇게 지내다 보면 갑자기 계획과는 다르게 자녀 계획이 생기는 경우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얘기가 이뻐서 생기는 경우, 딩크족으로 살려다가 갑자기 계획이 변동되는 경우, 정관수술 후 이혼을 했는데 자녀 계획이 생기는 경우, 딸이 보고 싶어서 생기는 경우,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묶고 자르고 지졌던 정관을 다시 붙여주는 문합술을 하셔야 합니다. 정관을 복원하는 방법은 지지고 묶었던 부위를 찾아서 깨끗한 부위만 남게 적당히 잘라주고, 수술 시 잘렸던 길을 육안으로 확인이 어렵고 현미경적으로 확인이 가능한 미세한 실로 촘촘히 봉합을 해주는 수술입니다. 수술 시간은 제가 근무하는 병원 기준 40분에서 60분 정도 소요되며, 마취 방법은 환자의 현재 정관 상태나 지병에 따라 국소 마취, 하반신 마취, 전신 마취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정관수술은 저출산 문제로 의료보험이 안되지만 정관복원수술은 의료보험이 되기 때문에 가입한 실비보험에 따라 실비 적용 혜택도 가능한 경우도 있고, 거주하는 지역에 따라 수술비 지원도 가능한 경우도 있어서 수술 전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성공률은 정관수술을 한 지 오래될수록 정관 상태가 안 좋아지고 정자 관련 기능이 저하되어 임신율은 떨어지게 되는데, 하지만 실제로 정관수술한 지 10년 된 분도 성공하는 경우도 본 적이 있습니다. 현재 나이나 컨디션에 따라서도 수술의 성공률은 달라질 수 있고 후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후기는 수술을 하고 나서 보통 1개월 뒤 정액검사를 하며 정자가 보이게 되면 정관복원수술은 일단 잘 끝난 거라고 판단을 하는데, 여기서 추가로 임신이 가능한 정자 활동성과 정자의 수가 보이는지도 중요한 임신을 할 수 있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정관복원수술은 말 그대로 끊어진 길을 다시 복원하는 수술이며, 수술 후 2주 정도는 복압 들어가는 행동과 음낭이 많이 처지지 않게 잘 관리를 해주셔야 하시고, 수술 후에도 정자가 보이는지 검사를 해주셔야 합니다. 정관수술 후 재임신 계획이 있다면 복원술만큼 또 간단한 수술은 없습니다.
이상 비뇨기훈련소였습니다. 추가 문의사항은 댓글 또는 댓글 내에 고정된 오픈 채팅 부탁드리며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